안녕하세요. 제이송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개설한 지 한 일 년 정도 돼가는데요. 어, 구독자가 오백 명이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백 명, 구독자 오백 명 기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 중에 하나가 이 키아이디라는 주름 에센스거든요. 이 제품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오백 명 될 때까지 이벤트를 꾸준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좋다라고만 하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은 너무 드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벤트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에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한 명을 추첨해서 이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백 명 기원하는 댓글 남겨주세요. 화이팅입니다! 첫 번째는 키아이디 주름 에센스라는 제품이에요. 이 아이는 지인이 개발한 제품이라서 축하 차원에서 구매하 좋더라고요. 제일 처음에 강렬하게 다가온 건 이 노란색. 인공색소가 아닌지 찬찬히 봤는데 인공색소도 영 퍼센트, 인공향도 영 퍼센트인 자연 그 자체의 컬러였어요. 노란 이 빛의 정체도 이 상황버섯과 홍합꽃을 발효시킨 성분이었는데 퍼센트로 매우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그렇게 좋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오일이 전혀 들어있지 않거든요. 겉만 번들번들한 게 아니라 이 속까지 차오르는 보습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워터 제형 제품들은 수분감만 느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분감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피부 전체를 감싸는 그런 촉촉한 느낌이 굉장히 좋았답니다. 그래서 상황버섯이 미용 효과로 뭐가 좋은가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상황버섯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레티놀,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비타민 E 등이 굉장히 풍부해요. 그래서 주름에 효과적이고 항산화 성분이 다량 들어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성분에는 이 제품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화장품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성분이 아주 좋다고 해도 사용감이 좋지 않으면 손이 자주 가지 않더라고요. 이 제품은 사용감도 <laughs> 훌륭합니다. 매일 손이 가는 거 보면은 탁월하게 좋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얇은, 얇은 옷을 입었는데 따뜻하고 착용감이 좋아가지고 겉에 패딩 하나만 딱 하나 걸치면 외출 준비가 끝날 것 같은 그런 제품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레이어드 해도 두꺼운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속은 촉촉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오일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가지고 이런 촉촉한 느낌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게 아마도 상황버섯 엑기스에서 느껴지는 그 속 깊은 촉촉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번 겹쳐 발라도 밀림도 없고 그 다음에 두꺼운 느낌도 없어가지고 항상 얼굴에 여러 번 충분히 발라준답니다. 이 제품을 어떤 점이 좋은지 원, 투, 쓰리로 얘기해봐라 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속 깊은 촉촉함. 겉은 건조하지 않은데 속이 건조해가지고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강추. 속이 촉촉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피부가 굉장히 매끄러워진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는 이걸 여러 번 겹쳐 바르고 하다 보니까 눈가 잔주름에도 굉장히 좋고 피부 전체적으로 잔주름이 많이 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되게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쭉 눈가부터 내려가지고 눈가 위주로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며 발라줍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눈가 잔주름에 되게 좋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아주 좋은 거니까 피부 첫 단계에 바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전 토너를 가볍게 바르고 에센스를 바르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야 흡수가 더 좋다는 거를 여러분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화장품 브랜드에서 첫 단계 앰플, 영 단계 앰플이라고 많이 광고를 하잖아요. 그 의미는 너무 좋아서, 그리고 워터 타입이어가지고 첫 단계 바르기 적합한 제품이고 그 다음에 너무 좋은 제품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꼭 그 가이드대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첫 단계 바르라고 하는데 그거 자체가 첫 단계 바르기에는 제형 타입이 이 부적합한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좋은 제품이니까 그렇게 발라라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지 그거를 꼭 그대로 하실 필요는 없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비타민C 앰플이에요. 비타민C는 대중적인 항산화 물질이죠. 미백에 효과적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미백 못지않게 주름에 탁월하다는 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비타민C는 주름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특히나 눈가 부위의 잔주름이 매우 좋아가지고 자주 발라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비타민C 앰플은 순수 비타민C가 좋지만 빛과 열, 물에 약해서 사용 기한도 짧고 갈변도 잘 일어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비타민C 파우더를 이용하는데 관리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물 같은 제형의 앰플을 적정량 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비율이 좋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C 파우더 적정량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비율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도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즉시 효과는 적어도 누적 효과라는 게 있으니까요. 이렇게 비타민C 파우더와 집에서 사용하시는 앰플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만드시면은 아침 저녁으로 한 삼, 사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선하게 비타민 앰플을 사용하시면 피부 잔주름에 매우 효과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